어느 설교자가 유명하신 마틴 로이드 존스를 인용해서 설명하는 걸 보고 제가 참 감탄했어요. 어, 옆집 아저씨가 갑자기 우리 집에 찾아왔다고 해요. 그리고는 말씀하신 게 당신 저기 여행 가 있을 동안에 우편물이 있어서 내가 봤는데 거길 보니까는 고지서가 있는데 집에 아무도 없어서 제가 대신 냈어요 라고 얘기를 했다고 해요. 아유, 그렇게 감격스러울 수가, 얼마나 감사해요. 그렇죠? 근데 한 가지 문제가 생겨요. 그분에게 내가 어떤 감사를 해야죠? 밥 살게요예요? 엎드려 절해야 돼요. 그건 그분이 얼마짜리 해결해 주셨는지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예, 몇천 원짜리 내주셨으면 그냥 밥 한 번 사시면 되지만, 그게 그냥 세금을 막 두들겨 맞아서 막 몇백억짜리 세금이 날랐는데 대신 내주셨다고 하면 아유, 뭐 내 인생에 다 드려야죠. 그죠? 예, 그거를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셨어요. 얼마나 그게 감사한지를 알려면 그가 어떤 일을 겪으셨는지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을 잃는 건 참 아, 마음 아픈 일이에요. 아, 제가 우리 미국에 공부할 때 일이에요. 아, 가끔 이제 방학이나 여름이 되면 부모님이 이제 애들 보고 싶다고 이렇게 와서 한 주씩 두 주씩 있다 가셨어요. 근데 신기한 게 하나가 있는데, 우리 둘째 녀석이 말도 못할 텐데 어떻게 그걸 아는지 마지막 날은 말도 안 해줘도 부모님이 주무시는 고방에 들어가서 쏙 자는 거예요. 이놈이 사랑받을 짓을 잘해요. 어, 정이 참 많은 거예요. 어떻게 알았는지는 모르지만 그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그 다음 날 공항에 가면요, 아니 뭐 잠깐 헤어지는 건데, 아, 그 공항에서 눈물이 막 쏟아져요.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지는 건 참 마음 아픈 일이에요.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은 아버지의 독생자의 품에 있는 아들이라고 얘기하셨어요. 아버지와 사랑하여서 아버지와 연합하신 그분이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그 품을 떠나서 우리에게 오는 성육신 그 자체가 고통이에요. 그리고 또한 그것의 극치로 십자가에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라고 외치는 그것 자체는 십자가 위에서 지옥을 맛보시는 거예요. 아버지를 너무 사랑해서 전날 아무리 고돼도 새벽에 일어나서 한적한 곳에 가셔서 하나님께 기도하신 예수님, 오늘 일이 성공적으로 잘 이루어지고 많은 사람들이 나에게 열광할 때에도, 그리고 몸이 지쳤을 때에도 다시 아버지를 만나야겠다고 산에 올라가서 밤새도록 기도하신 예수님, 마지막 일을 선택할 때도 아버지 내 뜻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옵소서 그러고 끝까지 피땀을 흘리면서도 하나님의 뜻을 간절히 구했던 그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렸을 때 하나님은 그를 완전히 관계를 끊어버리셨어요. 그 하나님과의 절대적 단절을 경험하시면서 예수님은 나를 버리셨다라고 절규하시는 그 모습을 보이신 거예요. 그때 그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그를 믿는 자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 화해하는 놀라운 은혜를 겪게 된 거예요. 하나님은 사랑이세요. 그러나 그것만으로 은혜를 다 알 수 없어요. 하나님은 정의, 공의세요. 그 공의의 하나님을 알 때 우리는 더 큰 하나님의 깊은 은혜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